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일론 머스크는 페이팔의 공동 개발자였습니다. 젊은 나이에 일론 머스크는 페이팔 지분을 모두 팔아 수천억대의 부자가 되었는데요. 보통 사람이 그 정도 재산을 갖고 있으면 죽기 전까지 돈만 쓰다가 죽을 듯한데요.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화성 개발이라는 꿈이 있었기에 전재산을 털어서 스페이스X를 설립하게 됩니다. 우주 비행 사업은 국가가 주도해야 할 만큼 규모가 큰 사업이고 조 단위의 돈이 필요하기에 당시 일반인은 물론이고 닐 암스트롱마저도 스페이스X는 망할 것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일론 머스크는 그간 번 돈을 모두 사용했고 이 과정에서 부인과 이혼까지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행착오 끝 마지막 네 번째 발사가 성공하며 나사로부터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나사의 지원 덕분에 일론 머스크는 가까스로 파산을 면하고 우주 비행 기술 부분을 해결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화성을 탐사할 기술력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화성 개발을 하기 위해 탈 것이 필요해서 투자한 것이 바로 테슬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대박이 나며 일론 머스크의 자금 사정이 여유로워지게 됩니다. 거기다 일론 머스크는 로켓을 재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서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췄고, 하지만 화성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일론 머스크의 자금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정말 천문학적인 돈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스타링크란 걸 생각해냅니다. 스타링크란 지구에 사만 개의 위성을 띄워서 북극이나 아마존까지 초고속 통신이 가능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기존 인터넷보다 사십 배는 빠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전 세계의 통신회사들의 생계를 위협할 만큼 엄청난 일을 벌이는 것이죠. 거기다가 이 스타링크는 먼 미래가 아닌 이제 곧 서비스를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스페이스X는 비행 한 번에 칠십 개의 인공위성을 올릴 수 있고 이미 수천 개의 인공위성이 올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성까지 가기 위해 작은 로켓으로는 부족하다 생각해 일론 머스크는 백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로켓을 만드는데 이 비행선이 스타쉽입니다. 약 육삼 빌딩만한 크기에 착륙 테스트를 제외한 모든 것들은 성공했다고 합니다. 또 우주용 합금의 비용이 비싼데 거대한 스타쉽을 만들다 보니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게 되어 이 합금을 저렴하게 대량 생산할 방법을 연구한 게 바로 사이버 트럭이라고 합니다. 같은 재료를 사용한 사이버 트럭을 많이 양산하며 이 우주용 합금의 비용을 절감하는 게 목표라고 하죠. 그렇다면 일론 머스크의 최종 목표는 무엇이기에 이렇게 우주를 위해 집착하는 것일까요? 바로 그의 마지막 목표는 화성 terraforming으로 인류를 다행성 종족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합니다. 정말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나 에스에프 영화에서만 보던 일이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의 주도로 조금씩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게 보이네요.